예, 안녕하세요. 미진솔테크입니다. 자, 이번에는 fx951과 888d 정품과 가품 구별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fx951을 설명드리면, 자, 정면에 가품은 하코 마크가 없고요. 그리고 글씨도 좀 조잡한 게 이제 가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정식 수입원 마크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미진솔테크, 수입 판매 미진솔테크, 그 다음에 구입 및 문의 AS가 저희 이제 회사 번호가 나와 있고요. 예, 이게 이제 없으면은 정식 수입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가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fx888d 같은 경우에도 여기 하단에 밑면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저희 정식 수입 라벨이 있고요. 여기도 똑같이 수입 판매가 미진솔테크, 구입 및 AS가 저희 회사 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이런 이제 정식 라벨이 없는 제품은 이제 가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구성품 외에 터무니없이 추가된 옵션이나 이제 가격이 터무니없이 싸거나 그런 거는 이제 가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좀 주의해서 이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